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자극이 덜한 고성능 모근 제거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혼바디의 바디트리머 모근 제거기입니다. 저는 집에서 제모 관리를 해주는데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일반 면도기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깨끗하게 제모가 되지 않거나 또 금방 자라나서 모발이 두꺼워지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 혼바디의 바디트리머 모근 제거기는 일 분에 육천 번 회전하는 전동 면도기로 모근까지 뽑는 쪽집게 원리를 사용했습니다. 모근까지 뽑아줘서 제모 효과가 더 오래 가더라고요. 하나의 바디에 세 가지 멀티 헤드로 다양한 기능으로 탈부착해서 전신 제모 관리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모근 제거 헤드인데요. 모근까지 뽑아줘서 제모 효과도 오래가는 헤드로 팔과 다리 부위의 제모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트리머 헤드로 삼중날로 설계해 다양한 부위에 사용 가능한 전신 제모 헤드인데요. 팔, 다리, 겨드랑이, 비키니 라인의 제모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각질 제거 헤드인데요. 일 분에 육천 회 빠른 회전력으로 아기발로 만들어주는 깔끔한 각질 전용 헤드입니다. 발과 발꿈치 각질 관리에 추천드립니다. 우선 저는 그 전에 이, 삼 일에 한 번씩 제모 관리를 했었는데 이 모근 제거기는 모근까지 뽑아주니까 정말 일주일이 지나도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모근 제거기 하나로 팔, 다리뿐만 아니라 겨드랑이처럼 굴곡진 곳, 발 각질까지 관리가 되어서 이 하나로 전신을 다 관리해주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면도날이 피부에 직접 닿지 않고 쪽집게 제모 원리로 상처 없이 부드럽고 깔끔하게 제모가 되는데요. 그래서 모공에도 자극을 주지 않아서 닭살 피부 걱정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기의 배터리 잔량도 표시가 되고 안전 잠금 모드 기능까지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헤드는 물 세척도 쉬운 소재로 사용 후 흐르는 물에 세척해주면 위생적으로 사용과 보관도 가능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전신 제모 관리를 할 수 있는 모근 제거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모근까지 제거해주는 제품을 찾고 계셨던 분, 제품 하나로 전신 제모와 발 각질 관리까지 원하시는 분, 피부와 모공 자극이 없는 제모기를 찾고 계셨던 분들께 이 혼바디의 바디트리머 모근 제거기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